몸으로 표현을 해봐요. 안 좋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가슴이 지나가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란 모르지만 난 나만 믿는 것은 그대뿐. 그대 나를 얄밉다고 말만 하더니 오늘은 살며시 내 손을 잡았네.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난 나만 왜 이럴까 정말로.
어예, 어예. 자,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많이 몸으로 표현을 해봐.
가슴이 지나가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란 모르지만 널 나만 믿는 것은 그대뿐.
그래,
그래 나를 닮는다고 말만 하더니 오늘은 살며시 내 손을 잡았네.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나나 왜 이럴까 정말로. 다시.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한 번 더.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한 번 더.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한 번 더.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하나, 둘. 자, 뒤집어지는 척. 뒤집어지는 척. 우와. 자, 마주보고 우와. 그죠? 네. 이 얼굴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네. 사람의 모습. 이렇게 하루 종일 밝게 웃고 떠들고 너무 좋은 분위기로 있다가 집에만 들어가면 얼굴이 안 그러려고 수만 번을 생각하고 집에 문을 딱 열고 현관문.
들어갔는데 다시 어둠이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십 번을 마음에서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탁 들어갔는데 마주하니까 또 싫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천 번을 가슴에서 항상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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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어때요? 안 보면 모를까 보고 사는 사이에는 어쩌겠습니까? 그냥 보고 살려면 안 살려면. 그랬죠? 우리 모 스님이 그랬잖아요. 남편이 너무 바람을 피우니까 너무 신경질 나고 너무 화가 나고 너무 힘들대요. 근데 너무 유쾌한 대답을 해준 거예요. 그 남편이 좋냐 안 좋냐? 좋아요. 그럼 바람 피니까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살 거야 안 살 거야? 살아요. 땡? 답이 없어. 땡 끝. 남편이 좋고 바람 피워도 살아요. 그럼 그냥 사는 거지. 뭐 어쩔 수 없이. 남편이 좋아 안 좋아? 싫어요. 사랑해요 안 싫어요? 아, 미워요. 그럼 이혼해. 그 간단한 걸 왜 여기까지 가지고 왔느냐. 그러니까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그냥 깨끗하게 표면적인 걸 보고 생각을 해라. 우리가 내 스스로가 마음의 병을 키워가더라. 그러니까 너무 불편하고 복잡할수록 좀 단순하게 풀어내는 건 어떨까. 근데 이제 이미 저희들이 만나는 실버 시장의 어르신들은 산전수전 공중전을 완전히 겪고 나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대한민국의 1세대 맞죠? 80에서 100세 시대에 그분들이 마지막을 나를 위해서 건강하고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런 웰에이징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갈 때에는 그분들보다 훨씬 더 내가 먼저 조금은 마음을 열고 손을 내밀면서 들어가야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자, 옆 사람 보고 물어보세요. 너는 언제 노인이 될래? 우리도 그분들과 다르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2025년이죠. 그러면 현재 60대, 50대 후반 생각을 해볼까요? 50대 중반이에요. 내일 모레면 60이 돼요. 그리고 하루만 지나면 60대 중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70대는 쉽게 넘어갑니다. 70이 되어도 아픈 곳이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무병장수가 아니라 유병장수, 고치면서 80이 되는 거예요. 80이 되니까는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은 밥맛은 좋아. 그렇죠? 애들한테 손 벌리기 싫으니까 내가 뭐라도 해가지고 내 용돈벌이 하면서 친구랑 함께 놀러 다니다 보니 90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 90이 되니까 남들은 와 나이가 많다고 막 그러는데 나는 아직도 살만해. 밥맛도 좋고 산책도 가고 너무 좋은 거예요. 나름은. 괜히 나를 너무 나이 들게 너무 어른으로 안 봤으면 좋겠어. 우리 모두 마음은 청춘. 그렇죠. 똑같다. 다를 게 없다는 거죠. 그럼 90이 됐는데 야, 나 젊었을 때 못했던 공부하고 싶은 거예요. 열심히 옛날에 못했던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깊게 젊은 세대들 못지않게 긍정의 마음이 생기면서 행복한 시간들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100세.
남 이야기가 아니다. 여기 계신 우리들의 이야기다. 저를 포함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렇게 50대를, 60대를, 70대를, 8, 90대를, 100세를 살아나가신 분들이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자, 지금 이 시장에, 실버 시장에, 정말 블루오션인 실버 시장에 내가 한 발을 넣었다는 것은 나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내 주변을 위해서 영원히 식지 않을 실버 시장입니다. 근데 얼마나 좋아요. 내 건강 챙기고 주변에게 또 도움을 주는 일들을 하면서 보람이나 뿌듯함 그런 마음들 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적어도 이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유 있게 가시게요. 급하면 체하니까 여유 있게 천천히 조금씩 step by step 그러면서 나를 좀 돌보면서 가면 누구든지 다 갈 수 있다. 그 시장이 이 시장입니다. 자, 여기는 대한민국.